단무지 무청입니다. 단무지 시래기입니다. 단무지 시래기 푹 삶아 가지고 껍질 벗겨서 시락국 끓여 먹고 나물 해 먹고 하면 맛이 좋습니다. 부드럽고 햇빛이 안 드는 응달에 이렇게 걸어 놓으면 새파랗게 좋습니다. 햇빛 들어오는데 걸어 놓으면 빨개져요. 항상 이렇게 응달에 걸어 놓으세요. 떠나지 않고 하는 여행, 자질구레한 일을 뒤로 미루고 식탁에 앉아 독서 여행길에 오르네. 따뜻한 햇살이 책장으로 들어와 비추니 떠나지 않고 두보의 달밤과 추야 오수를 만나니 어찌 기쁘지 아니할까. 내면과 마주치니 고개 숙여 햇볕 쪼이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팔 일 토요일, 김향년 지음.